이거 왜 이래?
어딨어, 어딨어? 운전석?
우와.
쑥 쉬어. 저기 앞에다.
우리 몰라 아주 좋은 거 하네.
야, 한번 시동 걸어봐도 돼?
걸어봐요, 걸어봐.
오.
비닐도 안 떴어, 비닐도 안 떴어.
쇼핑이야.
나 이거 신기하잖아.
안 되면 담가서. 아, 이거 족밥이야. 조용히, 아니, 조용하다니까?
어.
조용히, 조용히. 조용히, 조용히, 조용히.
쌤 사고 나면 뒤져요.
맞다.
맞다.
야, 제주도인 것 같다.
Smoke weed every day.
아, 여기 앞에가 있네, 속도. 보이지?
어디? 그 쌤 자리에서만 보여. HUD.
아, 진짜? 나 안 보여, 나 안 보여.
와.
유리창에 속도 표시되는 거.
어, 진짜?
와, 그 한 바퀴 돌고 올까요, 우리?
어.
어, 나는 안 보여.
네, 멋있는 거 나옵니다.
어디, 어디?
우와! 앞자리 창문 열어줘.
운전석 창문을 엽니다.
어머야! 어머야!
아직 신호 안 됐는데? 아, 여기로 가래? 와, 이 승차감 봐봐.
아, 좋아.
와, 일단 핸들이 정만큼 가볍다, 진짜로. 와, 내 차 핸들 허버무. 근데 핸들이 얘가 지가 움직이려고 하는 게 보여.
응.
아, 너무 좋다. 시동 꺼진 거잖아. 아니, 안 켜진 거잖아, 이게.
커진 거야.
존나 조용해. 말이 되냐고, 이게.
하이브리드가 정숙하고 연비가 엄청 좋아.
어. 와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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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와.
아, 나도 차 바꿀래.
좋아, 좋아. 아, 느낌이 아주 좋아. 야, 노래도 한번 틀어볼까? 이 노래. 이거 뭔지 알지?
뭐라고요?
아, 이거 모른다. 와, 음지 좋아.
왔다. 사운드 봐.
와, 좋아.
와.
와, 음지 미쳤네. 와, 미쳤다.
그니까. 왜 이렇게 다르지?
The next day.
이거 터치요, 쌤아.
어, 터치.
이것도. 알아.
아까 동영상 봤어.
자, 갑니다.
나 저 앞에 저 계기판이 좋아.
진아, 한번 어필해줘.
어.
이거 터치요, 터치. 뭔 소리야?
어머, 잠깐만, 잠깐만, 멈춰봐.
Oh my god.
왜 그래?
아, 문이 안 닫혔네, 경미 쪽. 세게. 해봐.
어떻게 하냐?
그래, 그 필터 소리가 아니었어.
그러니까.
가, 가, 가.
조금 위험한 신호였어. VTEC 알람처럼.
<laughs>
자, 갑니다.
아따, 승차감이 개안하구만.
와.
야, 근데 앞에 넓다.
뒤에도 넓어.
그니까.
아, 더 부드럽구만.
스무스하다.
느껴진디.
근데 긁어불어. <laughs> 안 긁지.
긁으면 이제 사이 나빠지지.
얼굴 붉어지지.
아니 아까 진아 그 운전하는 거 동영상 보니까 이렇게 운전하더라고.
<laughs> 얼굴 붉히지 말자, 우리.
<laughs> 봤어.
<laughs> 이렇게 어머, 어머 이러더라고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
변속하십시오.
파킹. 오, 좋아, 좋아. 한번 운전해볼래?
내가?
어.
니 그리고 너 전적 있잖아, 너.
진짜 사이 멀어져. <laughs> 진짜 사이 멀어져.
너 사고 난 적 있잖아.
<laughs> 아따, 그거 유튜브 올라가는 건지 말아줘.
자, 여기 앞에 보면 어딘가 이케지를 연상하는 게 있대. 앞에 있다고?
응.
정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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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답!
오, 맞아요.
정답!
오, 맞아요.
정답!
S잖아.
아니, T 인벌전 된 거 아이가, 이거.
어, 약간 T M 인버전.
<laughs>
됐다, 가자.
수고하셨어요.
즐거웠다.